에나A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나입니다. 자, 오늘 결국은 신상 뽑기가 나와버렸습니다. <laughs> 아, 돈을 모을 시간도 없어가지고 오늘 스타일이랑 액세서리 연속 뽑기만 딱 돌릴 수 있도록 3,400도넛만 이렇게 딱 모아놨어요. 그러면 뽑고 나서는 빵 도넛이 되겠네요. <laughs> 빵! <laughs> 빵! 그만. <laughs> 자, 일단 오늘의 뽑기를 소개합니다. 자, 오늘의 뽑기 스파클링 아이스 디저트 기간 한정은 8월 9일 목요일까지. 이번에도 멜로디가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헤어 2종, 그리고 눈 2종, 그리고 아이스크림 입에 물고 있는 입이 있네요. 어라? 왜 입이 다르죠? 입 2개인가요? 왜 다르지? 분명히 제가 그 뽑기 봤을 때는 입이 한 개였는데? 저건 뭘까요? 자, 일단 포미님한테 가봅시다. 슝. 오, 렉 걸려서 튕긴 줄 아네요. 자, 일단 이게 행성인 것 같은데 말 그대로 스파클링. 여기 과일이 안에 들어있어가지고 이렇게 얼려져 있는 얼음도 있고, 그리고 여기 바도 있네요. 딸기 바인 것 같아요. 딸기랑 블루베리 바? 맛있겠다. 그리고 포미님 입에도 이렇게 아이스크림이 물려있어요. 맛있겠다. 아, 포미님이 맛있다는 거 아닙니다. <laughs> 저는 아이스크림을 가리켰을 뿐. 자, 일단 왔으니까 터치 빵! 근데 멜로디가 있는 걸로 아는데 포미님 멜로디 설치를 안 하신 것 같아요. 일단 뽑기 상점에 가면 멜로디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확인해 볼게요. 일단 여기 수도꼭지가 있는 거는 욕조, 그리고 여기 레몬이 따따따 잘려져 있는 거는 여기 있는 침대, 그리고 얘는 화장실일 것 같... 쌍둥이 자리 매달 많은데. <laughs> 이런 이런. 일단 여기 이렇게 얼음이 3단으로 쌓여있는 건 화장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뭘까요? 이거 뭐 앉는 건가? 아니네. 이게 앉는 거네요. 뭔가 재미는 없네요. 터치템이 없어가지고. 이거 그거네요. 그 안에 여기 막 주스나 물 넣어가지고 아이스크림 만드는 거. 물을 넣으면 안 되구나. 물 넣으면 얼음이 되구나. 맛있겠다. 여긴 딸기, 여긴 오렌지, 여기 초록색은 뭐죠? 저거 보라색은 포도인 것 같네요. 자, 탐색은 이 정도까지만 하고 오늘 뽑기 진행해보겠습니다. 자, 뽑기 티켓 6장 준비되어 있고요. 왜 갑자기 1도넛이 추가됐지? 아, 맞다. 화장실 갔다 왔지? 안 돼요. 저는 빵도넛으로 마무리하고 싶단 말이에요. <laughs> 빵도넛으로 마무리하고 싶은데.
아, 이러면 99가 되는데? 안 돼! 4도넛이 늘었어! <laughs> 이런 이런. 저 1도넛을 어떻게 처리하면 좋을까요? 이때는 기다림의 시간. 잠깐만요. 짜잔! 기다렸더니 이제 1도넛이 됐어요. 좋아. 또 터치했다가 도넛 나올 수도 있으니까 <laughs> 터치는 나중에 할게요. <laughs> 저는 빵도넛으로 마무리하고 싶단 말이에요. 뭔가 빵도넛. <laughs> 오늘의 주제는 빵도넛. 오, 되게 뭔가 경쾌한 게 아닌가? 뭔가 신나는 기타 소리가 나와요. 띠기디딩딩. <laughs> 자, 일단 착용해볼게요. 이번에 이거 지금 깃털 두 번째 미션 모자인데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근데 지금 헤어랑은 안 어울리지만. 그리고 이거 swim 원피스, 그리고 레몬 원피스, 그리고 오렌지 쇼. 잘 안 보이네요. <laughs> 저 모자를 빼던가 해야 되는데. 그리고 에이프런 원피스, frozen 소다 원피스, 상큼 서머 스타일. 저거 아마 숏이랑 같이 끼면 이렇게 세트일 것 같아요. 이쁘네요. 그리고 셔츠, 스커트 하려니까 누가 또 셔츠를 보내주셨네요. 확인하러 갑시다. <laughs> 멜로디 설치했는데 되게 노래 좋네요. 네, 테디밈님이 스테이크 보내주셨고요. 이거 음교는 제 부계정이고요. 당근이도 부계정. <laughs> 네, 그리고 사랑님이 서머 셔츠 보내주셨습니다. 이쁘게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시 뽑기 상점으로 넘어갈게요. 두두둔. 이거 셔츠랑 스커트 조합도 이쁜 것 같아요. 이뻐, 이뻐요. 보통 상의 하의인 거는 이쁜 게 거의 소수에 불과한데 얘는 진짜 이쁜 거에 소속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샌들. 이쁘네요, 이쁘네요. 그래도 일단 상단으로 한번 코디해볼게요. 어라? 이거 빨간 눈 이렇게 착용하고 있던 애는 핑크 아이스크림 먹고 있었는데 너는 왜 뭔가 알록달록한 아이스크림을 물고 있니? 그럼 핑크 아이스크림은 뭘까요? 어떻게 된 거지? 자, 이렇게 서머 레몬 아이, 그리고 fresh ice bar, 거대한 아이스바를 이렇게 들고 가는 것 같네요. 예전에 그 주토피아에서 그 조그마한 아기 여우 있잖아요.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닉이랑 같이 아이스크림 거기 엄청 커다란 아이스크림 그거 들고 갔던 게 생각나네요. 그리고 아우라가 안 보이서? 아, 안 보이서? <laughs> 소다아우라 이렇게 뽀글뽀글. 말 그대로 소다아우라요. 그리고 이렇게 아우라 좀 빼줄게요. <laughs> 안 보여가지고. 그리고 디저트 리본. <laughs> 뭔가 모자이크가 좀 이상한데. 그리고 모자. 어라? 엄마야, 보틀도 받았네요. 누군지 또 다시 확인하고 가야 되는데 시간 오래 걸리니까 순간이동 슝! 오잉? <laughs> 선물함이 더 늘어났어요. 네, 치킨님이 보틀 보내주셨고요. 테리밈님이 또 딸기 스테이크, 골드 스테이크 보내주셨고요. 빽땡 뚝땡 삑 잭 쉭 끽 <laughs> 님이 그 전놀래 저거 말풍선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같은 분이네. 무사해요 보내주셨고, 그리고 <gasps> 악마나롯까지 보내주셨어요. 나중에 입어봐야겠어요. 감사합니다. 내일 입어봐야겠어요. 내일. 오늘은 <laughs> 신상 입고 아쉽게도 자꾸 왔다 갔다 하긴 해요. 빨리빨리 뽑죠. 또 여러분들이 지루하다고 할까봐 두렵습니다. 일단 오늘은 스타일 액세서리만 뽑도록 할게요. 자, 일단 스타일 먼저 오늘도 출발해보겠습니다. 스타일 연속 뽑기 출발! 빰빰빰빰빰빰! 잉? <laughs> 깜짝이야. 셔츠 나왔고요. 허이! 헉! 이킬 레오? 대박! 근데 레오 진짜 이쁜 것 같지 않습니까? 레이스도 이렇게 파랑색이랑 초록색이랑 무엇보다 이게 약간 핑크색이에요. 아주 좋습니다. <laughs> 핑크. 자, 일단 레오 좋습니다. 다음 뿅! 응? 저 셔츠 2개? <laughs> 심상치 않은 확률. <laughs> 자, 셔츠 한 번 더 나왔고요. 허이! 어? 레오 둘 다 뽑았어요. 와우! <laughs> 자, 레몬 원피스까지 뽑았어요. 레몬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레몬 옆에 이렇게 블루베리 이렇게 있네요. 색깔 괜찮네요. 이렇게 노란색이랑 파란색 조합도 괜찮죠? 자, 레몬 원피스 나왔고요. 허이! 오, 아까 셔츠랑 세트인 스커트도 나왔어요. 스커트도 되게 풍성해서 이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 스커트가 <laughs> 발음 봐. 스커트가 좀 풍성한 스커트를 개인적으로 좋아해가지고 마음에 들어요. 자, 일단 스커트 나왔고, 허이! 아, 샌들! 샌들에 이렇게 리본 달려있어요. 주황색 리본. 주황색도 좋아해가지고 <laughs> 샌들도 이쁘네요. 자, 샌들 나왔고, 허이! 뭐지? 오늘 확률 어떻게 된 거지? 어떻게 된 거지? 자, 일단 레몬 원피스 중복으로 나왔는데 이런 상단 중복은 아주 기쁘죠. <laughs> 자, 레몬 원피스 중복 나왔고요. 하이!
아, 스커트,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긍정. 괜찮아. <laughs> 스커트 나왔고요. 허이! 이거 아까 그 숏이랑 세트였던 옷이죠? 목걸이는 레몬. 아, 레몬이 아니라 오렌지인가? 주황색이라서 오렌지 같기도 하고 레몬 같기도 하고. 근데 저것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되게 막 여름에 놀러 갈 때 되게 편하게 입고 가는 거? 이뻐요, 이뻐요. 자, 나왔고 이거 <laughs> 이름을 몰라서. 다음, 하이! 스커트. <laughs> 스커트 지금 몇 개 나왔니? 스커트 3개 나왔네? <laughs> 실성했네. <laughs> 스커트 3개, 셔츠 3개. <laughs> 무슨 조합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상단 3개나 뽑았으니까 만족합니다. 자, 이제 액세서리 뽑아볼 건데요. 베리아이 아이스크림. 그만합시다. <laughs> 자, 액세서리 연속 뽑기 출발! 빰빰빰 빵! 자, 머리띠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머리띠에는 레몬, 그리고 체리. 체리 맞나? 체리, 그리고 블루베리 이렇게 같이 있어요. 이것도 레이스 자락이 파란색이랑 초록색이에요. 이뻐요, 이뻐요. 허이! 이거는 밑짐 모자. 여기도 레몬이랑 블루베리, 체리 이렇게 있네요. 허이! 오잉? 이거 약간 그 칠판에 그림 그리는 듯한 그런 아우라 같아요. 이쁘다. 여기는 약간 주스, 여기는 아이스크림, 아이스바. <laughs> 자, 나왔고, 허이! 그리고 아까 그 치킨님이 보내주신 보틀도 나왔고요. 맛있겠다, 저거. 냠냠냠. <laughs> 지금 굉장히 목이 말라서. <laughs> 자, 일단 보틀 나왔고요. 허이! 아, 아우라 중복 나왔고요. 허이! 밀지 모자. <laughs> 눈은 무슨 눈이야. <laughs> 밀지 모자 나왔고, 허이! 보통 아우라는 레어인데 얘는 레어가 아니어서 안 기뻐요. <laughs> 노멀 아우라야, 아쉽게도. 자, 일단 아우라 벌써 3개째. 허이! 보틀도 엄청 많이 나오네요. <laughs> 보틀 나왔고, 허이! 아우라! <laughs> 아니, 아우라가 분명히 많이 나오는 게 하나도 기쁘지가 않아요. <laughs> 자, 일단 아우라 4개. 마지막은 이렇게 bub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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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p, 아니, 네, 소다 아우라 <laughs> 나왔고요. 와, 서머 아우라 4개? 와, 상단은 한 개도 안 나왔네요. 와우. <laughs> 하단 파티네? 보틀 4개에다가 서머 아우라 4개. 어우, 일단 보틀을 한 개 받은 거니까. <laughs> 보이십니까? 빵도넛! <laughs> 빵도넛. 자, 일단 스타일은 헤어를 좀 노리고 싶은데 일단 액세서리가 너무 심각하게 없어가지고 액세서리 좀 돌릴게요. 액세서리 하기 전에 뽑기 기간 좀 볼게요.
25일까지네요? 그냥 쓰죠. <laughs> 아니다, 25일은 남겨두고 4개 정도 쓰도록 할게요. 아, 5개. 5개 쓰도록 하겠습니다. 액세서리 뽑기 티켓 출발! 야! <laughs> 아니, 이거 아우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우라 확률 좀 보자. 궁금해서 못 참겠다. 아우라 이거 확률이 어떻게 됐길래 이렇게 와장창창창 나오는 겁니까? 아우라 18.9. 미안합니다. <laughs> 왜 잘 나온지 알겠네요. 아, 18.9라니. 거의 5분의 1 확률로 보틀이랑 아우라는 무조건 나온다는 건데. 어우, 정말 끔찍한 확률이에요. 어? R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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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re! Rare! 우! 와, 얼마만에 상단이요. <laughs> 얼마만에 상단이요. 자, 냠냠 아이스바를 문이입 나왔고요. 좋습니다. 아, 첫 상단이다. 감동적입니다. 또 rare, rare, rare! 눈까지! 우! 아, 너무 좋네요. <laughs> 왜 갑자기 포켓티켓 하니까 확률이 좋아지는 이상한 기분인데. 페페리아이, <laughs> 개인적으로 아이스바 이거 갖고 싶은데 일단 스타일도 한번 돌려볼게요. 헤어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돌려보죠. 안 나오네요. <laughs> 그래도 마지막 희망을 가져봅시다. 어? 어라? 어쩌니까 레어 둘 다 중복이 될 뻔했네? 당황스럽네요. <laughs> 일단 도넛도 없고 뽑기 티켓도 이제 저거는 월요일에 뽑기 나올 수도 있으니까 대기 한번 타보고. 자, 일단 오늘은 또 코디 해야죠. 일단 이거 코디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이거 좀 저장할게요. 모노크롬으로 저장했는데 이건 좀 별로라서. <laughs> 발그레볼 빼버렸어. 뿅! <laughs> 껴주면 되죠. 자, 일단은 아, 이거 핑퐁이구나. 깜짝이야. <laughs> 베리눈이 나왔으면 제가 이걸 입었을 텐데 베리눈이 안 나와가지고 오늘 레몬으로 할게요. 눈도 레몬 나왔겠다. 입도 저 노란색이라서 거의. 트윈이면 좋겠는데. 뒷머리는 저거 악마 트윈으로 할게요. 앞머리를 어떻게 하느냐가 문제인데. 오, 라임 괜찮다. 라임 말고 다른 거 없을까? 오, 요정 헤어도 괜찮고, 레몬 블론드는 너무 연한 것 같아서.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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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라임 내추럴이 이쁠 것 같아서 계속 호잇 호잇 하면서 내려갔는데, 요정 헤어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요정 헤어 끼죠? 근데 어디 갔니? 여기 있다. 요정 헤어 했고, 모자를 하느냐 리본 하느냐. 모자? 엄마야, 코사 줄게 뻔. <laughs> 리본? 둘 다 껴보자. 이상하네. <laughs> 개인적으로 모자가 더 어울린 것 같아요. 저거 레몬에는. 만약에 베리눈이 떴으면 저거 머리띠를 꼈을 텐데. 근데 보틀이 베리네? <laughs> 어떡하지? 보틀이 베리야. 색깔이 안 맞잖아, 이러면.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은 서머 아우라랑 잘 안 보이는 소다 아우라 검은색으로 하면 보입니다. <laughs> 아까 샌들도 나왔죠? 샌들. <laughs> 샌들도 베리, 거의 베리를 중점으로 나온 것 같아요. 초록색 신발이 없을까? 없네. <laughs> 알프스 신발 껴보기. 그냥 맨발로 가는 게 어때? <laughs> 맨발로 가자, 친구. <laughs> 오리발. <laughs> 버블버블. 어? 보조코도 괜찮다. 색깔 의외로 맞네? 저게? <laughs> 왜 맞는지 모르겠지만 맞네요? 근데 뭔가 아쉽다. 뭔가 손에 아이스크림을 딱 들고 있으면 좋을 텐데 그 레어 아이스크림이 안 나와가지고. 그러면 검색해봐야죠. 아이. <laughs> 예전에 아이스크림 테마도 나왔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이렇게 나온 것 같네요. 그럼 다른 것도 나오려나? <laughs> 이거 150레벨 up 패키지도 있고, 이거 아이스크림 아우라? 또 다른 거 없나? 리본도 있고, 이것도 레벨업해. 이것도 레벨업해. <laughs> 이거 파르페로 할게요. 아닌가? 파르페 별론가? 아, 파르페. <laughs> 파르페 할게요. <clears throat> 갑자기 뜬금포라 마이크가 나왔는데 저게 아이돌에 아이가 붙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배경이랑 너무 안 어울리는데? <laughs> 나중에 배경은 촬영 끝나고 바꾸는 걸로. 자, 일단 오늘 뽑기는 여기까지고요. 자, 오늘 도넛 보내주신 분들 <clears throat> 오, 많이 보내주셨어요. 자, 한날님 도넛 감사합니다. 서치님 도넛 감사합니다. 이미연아님 도넛 감사합니다. 피망찌님 도넛 감사합니다. 곰돌고님 도넛 감사합니다. 라인님 도넛 감사합니다. 공백님 도넛 감사합니다. 바댕이님 도넛 감사합니다. 월련찌님 도넛 감사합니다. 혜은님 도넛 감사합니다. 혼란님 도넛 감사합니다. 천사몽이님 도넛 감사합니다. 하리님 도넛 감사합니다. 꽃냥님 도넛 감사합니다. 꽃냥님 도넛 감사합니다. 반야소유님 도넛 감사합니다. 띠냐밈님 도넛 감사합니다. 과일빙수님 도넛 감사합니다. 주인님 도넛 감사합니다. 인원님 도넛 감사합니다. 스표님 도넛 감사합니다. 유엔님 도넛 감사합니다. 레희님 도넛 감사합니다. 연애님 도넛 감사합니다. 테나투님 도넛 감사합니다. 닝애님 도넛 감사합니다. 혜련님 도넛 감사합니다. 육땡님 도넛 감사합니다. 뽀룡님 도넛 감사합니다. 테리밈님 도넛 감사합니다. 달빛바다님 도넛 감사합니다. 체리님 도넛 감사합니다. 온유님 도넛 감사합니다. 월표님 도넛 감사합니다. 유키님 도넛 감사합니다. 상큼님 도넛 감사합니다. 하룡님 도넛 감사합니다. 영코님 도넛 감사합니다. 이비선님 도넛 감사합니다. 루안님 도넛 감사합니다. 해룡님 도넛 감사합니다. 사키님 도넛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이미손님 도넛 감사합니다. 구디찌님 도넛 감사합니다. 페아님 도넛 감사합니다. 설탕님 도넛 감사합니다. 늘총님 도넛 감사합니다. 김별솔님 도넛 감사합니다. 한 개 더 왔습니다. 네, 별별나연님도 도넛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도 이렇게 <laughs> 천상막 열심히 달리고는 있는데 <gasps> 10이 됐다. 아! <laughs> 나중에 저녁에 또 열심히 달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또 깃털 열심히 모으는 중이고 마지막 날에 와르르르 마지막 날이 30일이네요. 그럼 30일에 마지막 이거 지금까지 모은 깃털을 뽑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항상 마지막 날에 뽑으면 확률이 좋아지는 에나인데 글쎄요, 이번 이벤트는 약간 위험한데. <laughs> 게다가 천상 아마 나눠져 있어가지고 좀. 자, 일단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할게요. 자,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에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